자, 7-3번. 모양과 크기가 같은 직사각형 두 개를 겹쳐 놓았습니다. 모양과 크기가 같대요. 자, 일단 겹쳐진 부분은 정사각형이래. 여기 좀 진하게 겹쳐진 부분 표시해 놨네요. 이게 정사각형이래요. 일단 힌트. 도형 전체의 넓이가 164제곱센티미터라네. 자, 근데 알고 싶은 건 뭐야? 선분 기역 니은은 몇 센치니? 여기 알고 싶다는 거네. 근데 기역 니은이 지금 뭐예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하라는 거지 지금. 그죠? 일단 선분 기역 니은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라는 거 힌트 얻었고요. 자, 그런데 이거 힌트 일단 지금 첫 번째고요. 힌트 첫 번째 정사각형이라는 거고, 두 번째는 164. 이 도형의 전체 넓이가 이렇게 생긴 도형 전체의 넓이가 164래. 그 다음에 여기도 힌트 있네. 모양과 크기가 같은 직사각형 두 개. 세 번째 힌트, 힌트가 총 3개 있네요. 그죠? 자, 근데 당장 세 번째, 첫 번째는 써먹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 모르겠죠? 자, 그러면 도형 전체 넓이가 164? 어? 근데 도형의 전체 넓이가 164면은 어떻게 구한 거야? 도형 전체의 넓이는? 도형 전체의 넓이는요, 지금 가로로 세워져 있는 직사각형이랑 더하기 세로로 서 있는 직사각형이 있죠. 이 두 개는 합동이야 지금. 그죠? 근데 거기서 겹쳐지는 부분을 빼준 거겠지. 도형 전체의 넓이는. 그죠? 이해됐어요? 우리 띠그래프 할 때도 이렇게 띠가 두 개 있는데 이만큼 겹쳤어요. 자, 그러면 이 띠그래프의 전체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하면은 이 띠 전체 길이 더하기 이 두 번째 띠 전체 길이 더하기 겹쳐진 부분만큼 빼줬잖아요. 그거랑 넓이도 똑같은 원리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 이 직사각형의 넓이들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세 번째 힌트 봐보세요. 모양과 크기가 같은 직사각형이래. 그죠? 자, 근데 여긴 직사각형이 가로가 나왔고, 그러면 여기가 짧은 데가 6cm니까 여기도 6cm겠죠. 모양과 크기가 같은 직사각형이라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도 15cm겠네. 그지? 그러면 이 직사각형 두 개의 넓이는 직사각형 일단 하나의 넓이부터 차근차근 구하자. C 가로 곱하기 세로지. 그 다음에 여기도 가로 곱하기 세로. 즉 두 개의 넓이도 같겠죠. 그죠? 그 다음에 겹쳐지는 부분을 뺐더니 몇이 나온 거야? 164가 나온 거지.
그죠? 그럼 우리 한번 계산해 볼까요? 16 곱하기 9 하면 90이죠? 그래서 92번 더한 거니까 180 빼기 네모가 164래. 그럼 네모는 뭐야? 네모는 180에서 164를 뺀 거니까 16이 나오겠네? 자, 그럼 여기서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막 구했어. 근데 막상 내가 뭘 구했는지 몰라. 이름 뭐가야? 완전 원점이죠. 그래서 지금 내가 뭘 구하고 있는지 중간중간에 확인 한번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나온 16이 그래서 뭔데? 뭘 구한 거야? 지금 겹쳐진 정사각형의 넓이죠. 겹쳐진 정사각형의 넓이가 16이래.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기역 니은이라고. 그지? 선분 기역 니은을 세모라고 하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여기도 세모니까 세모 곱하기 세모예요. 이게 뭐래? 16이래. 똑같은 두 수 곱해서 16 나오는 거 뭐 있죠? 생각해서 답 써 넣으세요.